자, 기아 자동차도 요 팔만 원이 중요한 지지선이 무너지면 많이 빠질 것이다. 그래서 칠만 원 부근에서 자, 매수 관심을 갖자 했는데 칠만 천 원, 지금 현재 가격 이제 칠만 천 원, 오늘 저가를 보니까 칠만 오백 원까지 이렇게 떨어졌던데, 그래서 이제 관심 가질 가격이 왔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자면, 항상 주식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이 물타기 타점, 중요한 지지선이 있다고 했고, 이 기아 자동차의 중요한 지지선은 칠만 원으로 설정을 해 놓고 여기가 이제 다시 꺾이는지 아니면 다시 돌려주는지 이제 살펴봐 줘야 될 것 같고, 항상 아무 때서나 매수를 하지 말고 이 타점을 통해서만 매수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계좌는 불어날 수 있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이 칠만 원 부분을 설정을 해 놓고 주가가 더 밀리더라도 오늘 저가 칠만 오백 원 찍고 다시금 칠만 천백 원 정도로 소폭 지금 다시 돌려주고 있는 모양새인데, 일단은 칠만 원이 무너진, 무너지는지 안 무너지는지 살펴보고, 그러면 요 부근 오늘 뭐 칠만 오백 원에서 칠만 원 요 부분을 자 일 차 매수 타점으로 보고, 만약에 여기를 중요한 지지선이자 매수 타점 자리라고 봤다면 여기서 무너진다, 이 칠만 원이 무너진다 했을 경우에 중요한 점, 절대 어설프게 이러한 중간 부분에서는 따라 사지 말자, 어, 매수하지 말자, 타점에서만 매수를 하자. 그러면 지금 칠만 오백 원에서 칠만 원 부분을 일 차 매수 타점으로 설정을 해놓고 주가가 만약에 밀릴 경우에 여기서 매수된 물량만 가지고 가고 주가가 밀린다고 바로바로 이렇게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자, 여기를 일 차, 예를 들어서 칠만 원 부분을 일 차 매수 타점으로 잡았으면 여기 이 육만 이천 원 부근, 이 육만 이천 원 부근을 이 차 매수 타점으로 잡고, 어, 나같았으면 요 부분에서 매수가 됐다. 그리고 주가가 밀린다 했었을 경우에 따라 들어가지 말고 그냥 관망만 해주다가, 자, 육만 이천 원 요 부분이 올 경우에만 매수 타점으로 잡고 매수를 한번 해볼 것 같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칠만 원 부분을 일 차 매수 타점, 그러면 이 차 매수 타점은 육만 이천 원 이렇게 설정을 해두고 이 중간 부분에서는 어설프게 매수하지 말고 관망해 준다. 그리고 주가가 육만 이천 원, 요 예를 들어서 또 여기서 무너진다. 자, 이 차 중요한 매수 타점이자 중요한 지지선이 무너진다. 그럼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 물타기 자리를 기억을 해 놓자. 항상 강조한 부분. 자, 추매는 물타기 자리에서만 이제 추매를 하고 아무 때서나 내가 산 가격 기준으로 해서 주가가 많이 빠진다고 해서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추매를 하는 게 아니라 추매 자리는 따로 있다고 얘기를 했고, 자, 의미 있는 자리에서만 추매를 해야지만 이렇게 고가의 주가가, 어, 물렸을 경우에 고가에 매수를 했었을 경우에 이렇게 추가 자리에서, 이 물타기 자리에서만 추매를 해야지만 이런 식으로 돌려줬을 경우에 손실폭을 줄이거나 큰 수익까지도 낼 수 있고, 이렇게 주가가 본인이 산 가격 기준으로 해서 좀 빠진다고 해서 들어가다 보면 이 주가가 오르면 모르겠지만 다시 이렇게 빠질 때 리스크만 더 늘어나고 이 물량이 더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 대응조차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이 추매 자리에서만 추매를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추매 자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일 차, 이 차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런 식으로 리스크 관리하듯이, 자, 이 추매 자리는 공격적으로 물량을 실어볼 수 있는 자리, 공격적으로 이런 자리가 왔을 때 공격적으로 물량을 실어볼 수 있는 자리이긴 하지만 이 자리 또한도 일 차, 이 차 나눠서 진행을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한, 한꺼번에 이 공격적으로 뭐 추매할 수 있는 자리라고 한 번에 물량을 다 넣는 게 아니라 이 부분도 일 차, 이 차 나눠서 항상 진행하는 습관을 갖자 얘기를 했고, 자, 일 차 물타기 자리는 오만 원. 이 물타기 자리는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겠지만 이런 자리가 왔을 때 좀 공격적으로 물량을 실어봐 줌으로 인해서 이렇게 반등 타이밍에 매도 타점에서 매도를 하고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기억을 해두자 했고, 자, 일 차 물타기 자리 오만 원, 그 다음에 이 차 물타기 자리는 아직 일 차 물타기 자리 폭이 남아있기 때문에 중점적으로 오만 원 자리를 일단 기억을 해두고, 그 다음에 매도 목표가 설정. 자, 기아자동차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여기 팔만 원을 지지를 해주고 돌려줬어야 됐는데 지지를 못 해주고 터져버렸다. 터져버렸기 때문에 그럼 시점에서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하냐면, 기아자동차 또한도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의 영향을 지금 많이 받고 있는 상태인데, 뭐 지금 뭐 빠진 거 뭐 어쩔 수 없다. 빠진 거 어쩔 수 없고, 지금 시점에서는 현재 가격이 중요하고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가 중요한 거지, 지금 뭐 요 고가에서 샀는데 빠졌다고 해서 어, 너무 안타까워하지 말고 지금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제 대응 타점을 잡아서 대응을 하는 수밖에 없는데, 손절을 안 할 거라면, 자, 그렇다면 여기서 만약에 돌려준다 그러면 무난하게 예전에 중요한 지지선이라고 한 부분, 요 팔만 원 부분, 자, 이 팔만 원 부분까지는 충분히 도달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여기서 돌려주게 되면 또 기아자동차 같은 경우는 또, 또 시간이 지나면 언제든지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단기적으로도 이러한 팔만 원 부분까지는, 예전에 이런 고점 십만 원까지는 좀 무리가 있다고 보여지지만 이러한 팔만 원 부분까지 예전에 중요한 지지선이라고 한 부분까지는 충분하게 돌려줄 수 있기 때문에, 자, 일 차, 일 차 매도 목표가 팔만 원 설정을 해두고 여기서 돌려주게 되면, 자, 팔만 원에서 일단 끊어가 주고 그 다음에 매도 목표가 잡아가는데, 항상 이 매도 <clears throat> 타점에 대해서 좀 모르겠다.
했을 경우에는 자, 수익이 최우선이다. 주식을 하는 이유는 수익을 챙기기 위함인데 이 수익이 최우선이다. 그래서 매도 타점, 본인이 원하는 매도 목표가가 오면 매도해주는 게 중요하고, 본인이 매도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간다고 해서 배 아파하거나 아쉬워하지 말자고 했다. 그리고 더 올라간다고 해서 뭐 바로바로 또 매도했다가 바로바로 따라 들어가는 사람이 꼭 있는데 절대 이런 습관은 안 좋은 습관이라고 얘기를 했고, 자, 이천여 개 넘는 종목이 있는데 한 종목에 굳이 목매일 필요는 없고 본인이 매도한 목표가에 매도를 해주면 그게, <clears throat> 그게 정답이고, 아무튼 이 단기 스윙할 사람들, 이런 부분에서 매수를 해서 단기 스윙할 사람들은 뭐 팔만 원에서 전량 매도를 해도 상관이 없을 것이고, 기아자동차의 미래 가치가 좀 높게 보는 사람들일지라도 이 매도 타점 잡고 자, 일부라도 수익을 챙겨주는 게 좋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만약에 돌파를 한다, 여기 팔만 원 부분에서 돌파를 한다 그랬을 경우에는 다음 매도 목표가를 잡아주는데, 자, 매도 타점에서 모르겠다 그랬을 경우에는 이렇게 뾰족뾰족한 부분과 이제 삼 부분을 이제 찾아보자고 했는데, 이 뾰족뾰족한 부분에서 막히면 다음 구간에서 항상 의심을 해주고 이런 구간에서 매도해주고 수익을 챙겨주고, 마찬가지로 우리가 등산을 할 때 힘들면 요 구간에서 막히면 자, 다음 구간에서 항상 의심을 해주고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해줌으로 인해서 자, 수익을 챙겨주자. 주가 더 날아가는 거 아쉬워하거나 배 아파하지 말자고 했는데, 자, 기아자동차 여기 팔만 원 부분, 요 부분을 만약에 뚫게 되면 여기서 일부라도 나도, 어, 일, 여기서 일부라도 나 같은 경우에는 좀 매도를 한번 고려를 해볼 것이고, 여기 만약에 팔만 원을 강하게 안착을 하고 종가상 안착을 하고 며칠 사이에 강한 안착 후에 돌파를 한다 그러면 무난히, 무난히 팔만 팔천 원까지는 노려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앞서 얘기한 이 뾰족뾰족한 부분에서 막혔으니까 줄을 그어보니까 자, 팔만 팔천 원이더라. 그러면 만약에 일 차 매도가를 팔만 원으로 잡았으면 자, 이 차 매도 목표가 팔만 팔천 원 이런 식으로 잡아 나감으로 인해서 이 본인이 원하는 매도가가 오면 요 자리든 요 자리든 원하는 가격대가 오면 자, 매도를 하고 이제 수익을 챙겨주면 되는 것이고, 자, 수익, 주식을 하면서 수익이 최우선이라고 계속 강조하는 부분이 있는데 다른 이유가 없다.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수익 빼면은 아무런 이유가 없기 때문에 자, 수익을 최우선시 고려하고 단 일 퍼센트라도 수익이 나는 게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타점 잡아서 각자 원하는 목표가에 오면 자, 일부라도 수익 꼭 챙겨주고, 그 다음에 재무제표를 살펴보자면 자, 기아 자동차 관련해서 이제 여러 뉴스가 있는데 뭐 점진적 회복, 뭐 뉴스 볼까? 저점 탈출한 뭐 현대기아 점진적 회복, 엇갈리는 전망, 뭐 오십이 주, 자, 신저가까지 나왔다, 막 이렇게 나오고 있지만 항상 우리는 강조한 부분, 자, 뉴스 매매. 자, 뉴스 매매는 하지 말자고 했고, 이 뉴스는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다고 얘기를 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뉴스를 통한 매매는 하지 말고, 자, 뉴스. 뉴스는 투자의 주 지표가 될 수가 없다. 투자의 주 지표가 될 수가 없기 때문에 뉴스는 흐름 정도. 아, 이렇게 흐름이 있고, 아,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구나. 참고용 정도로만 보지. 자, 뉴스, 호재 뉴스에 따라 들어가거나 악재 뉴스에 매도하거나 절대 이런 매매는 하지 말자고 했고, 자, 기아 자동차 재무제표를 살펴보자면 항상 이 재무제표 미래의 성장성을 나타내는 지표이기 때문에 이 매출액 기준으로 계속 뜨고 있는지, 영업 실적이 일시적인지 아니면 장기적으로 이어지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고, 영업이익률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 알오이, 부채, 당좌. 이 재무제표는 꼼꼼하게 체크를 하면 할수록 좋다고 누누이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종목 분석 가서 주요 주주 현황은 대주주 지분은 우호지분 포함을 해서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적당하다, 양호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기업개요, 이 회사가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지 정도는 알아야 되니까 앞서 얘기한 재무제표, 주요주주, 기업개요 이 세 가지 정도는 항상 시간이 없더라도 투자할 때는 꼭 챙겨봐야 될 것 같고, 아무튼 기아자동차 지금 많이 단기적으로 좀 많이 빠지고 있고, <clears throat> 모든 주식이 지금 현재 좀 러시아 우크라이나 때문에 좀 안 좋지만 뭐 반등 시 충분히 찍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까지는 찍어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고, 각자 원하는 가격대가 오면 이 타점에서 매수 한번 해보고, 원하는 가격대가 오면 자 매도함으로 인해서 수익을 챙기면 될 것 같다. 오케이, 여기까지 끝.